삼십팔 주차 행복이맘 필라테스 강사예요. 오늘은 임신 중기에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캐딜락 시퀀스 준비해봤어요. Kneeling 자세에서 오른다리 왼다리를 구십 도 각도로 만들어주시고 오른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골반 너비 일직선으로 flex해서 당겨주며 상체 숙이기. 마시며 팔꿈치 접고 다시 내쉬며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가슴까지 이완시켜주세요. 하체 스트레칭 해주면서 허벅지 뒤쪽 근육 늘려주시면 되고요. Flex로 팔 초간 홀딩 해주시고 푸시 바는 파란색 하나 스프링 걸려져 있어요. 내쉬며 오른다리 앞으로 뻗어서 flex해서 당겼다가 마시며 팔꿈치 접고 다시 내쉬며 가슴까지 이완시켜주면서 상체 숙여주기. 반대쪽도 진행해주시면 되고요. 이제는 reformer 박스를 숏박스로 올려주신 상태로 발을 넓게 잡아주시고 두 발 뒤꿈치 박스에 붙여주세요. 발 V자로 turnout해서 골반 너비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기. 마시며 뒤꿈치에 무게중심을 실으면서 오리 엉덩이로 앉았다가 내쉬며 엉덩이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아랫배 힘주며 일어나기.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면서 뒤에 있는 의자를 앉듯이 내려갔다가 내쉬며 항문을 등 쪽으로 들어 올리면서 업해주시면 됩니다. 바운스도 오 회 진행해주세요. 이젠 옆구리 스트레칭 동작 가볼게요. 마시고 니은자로 왼팔 들어서 준비해 주시고 오른손은 어깨보다 앞쪽을 잡았어요. 내쉬는 숨에 흉곽 닫으면서 옆구리 늘려주고 시선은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얼굴은 척추랑 일직선으로 자연스럽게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진행해 주시고요. 이제는 kneeling 자세로 한 다리 포인에서 뻗어주세요. 한 번 더 옆구리 스트레칭. 왼손으로 니은자 자세로 만들어서 준비했다가 내쉬는 호흡에 머메이드 해주면서 왼쪽 발은 포인을 유지한 상태예요. 왼쪽 옆구리 충분히 늘려줬다가 마시며 복부의 힘으로 up해서 올라옵니다.
이제 스프링은 빼주시고 이제는 중둔근 운동 해줄 거예요. 위에서 네 번째 칸에 풋 스프링 걸려진 상태, 옆으로 누워서 shoulder block이나 쿠션을 머리 밑에 대주시고요. 양손으로 은색 기둥을 살짝 팔꿈치 구부려서 잡아준 상태, 코어에 힘주면서 옆구리 매트에서 떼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마시며 왼다리 하늘, 내쉬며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길게 발꿈치 아래로 내려주시고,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골반 높이 정도로 들었다가 골반 흔들리지 않는 거 유지하면서 마시며 flex에서 앞으로 왔다가 내쉬며 끝까지 뒤로 포인해주세요. 천천히 골반 높이로 유지하면서 엉덩이 바깥쪽 근육에 강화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작게 서클 그려줍니다. 앞에서 뒤로 다섯 번, 뒤에서 앞으로 다섯 번 그려주면서 서클 그려줄게요. 이제는 kneeling 스쿼트 자세 가볼 거고요. 위에서 첫 번째 고리에 arm spring 걸려져 있는 상태예요. 무릎 꿇고 발등 바닥에 눌러주신 상태로 골반 너비로 다리 벌려 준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엉덩이 뒤쪽으로 보내면서 날개뼈끼리 서로 모아지는 느낌으로 날개뼈 끌어내려주세요. 오 회 정도 진행을 해줍니다. 이제는 마시며 엉덩이 뒤로 보냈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 up해서 일어나면서 동시에 팔도 당겨와 주세요. 십 회 정도 진행해 주시면서 날개뼈 끌어내려주기, 복부, 엉덩이, 팔, 브래지어 끈 닿는 부분에 힘을 주면서 가슴 열어주기. 손은 뒤로 밀어낸 상태 유지하면서 스쿼트 진행해 볼게요. 항문을 등 쪽으로 끌어올리는 힘을 유지해 주세요.